대폭풍 이벤트 3탄 2일차다. 액션 포인트 주워 모아보자. 일단 공짜로 모을 수 있는 것까지만. 지금 요래요래 가고 있다. 그리고 요래조래 가다가 저자 저기서 거꾸로 돌아올 거다. 이번에도 뭔가 로제타 그림이 살짝 나온다. 가자, 가자, 푸른 바다 저 멀리. 많이 쉽잖아. 여기, 여기 중에 상자 있겠다. 아자, 아자, 가자. 이건 땅 짚고 헤엄치기다.
땅 짚고 헤엄을 어떻게 쳐?
우와, 또 상자다. 이거 전투가 스릴이 없잖아, 스릴이. 이게 상자인가? 스릴 없는 전투는 계속된다. 쉬워도 너무 싱겁다. 여기, 요 상자 먹으려면 요래, 요래, 왔다리 갔다리 해야겠다. 총 10턴이 필요하네. 쉬운 전투는 날아가고 나는 달팽이보다는 참새가 되고파. 참새보다는 멀리 멀리 날아가는 제비가 되고파.
바보야, 자꾸 그러다 넌 새된다.
헉, 살벌한 경고.
그래도 가보자. 하, 이때 전투를 천천히 살펴봤어야 했다. 딜러들 다 죽다가 겨우 살았다. 보물상자를 바로 앞에 두고 액션 포인트가 없다. 5400짜리도 있었네. 액션 포인트 억지로 한 개 더 만들었다. 아자아자 보물을 눈앞에 두고 그냥 갈 수는 없잖아. 천천히 전투를 한 것이 신의 한 수였다. 젠장. 어? 내 딜러들 다 어디 갔어? 젠장, 축쟁이 둘 남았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축정이 둘 처리 못하는 것을 보면 얘들이 강한 것은 아니다. 마치 11장의 빙그레를 보는 것 같다. 아, 그러고 보니 루퍼스가 답이었어. 궁금한 것은 못 참아. 마치 우주 배경 복사처럼 배경 마법 데미지가 있는 듯하다. 루퍼스 방패 펴졌다. 서서히 체력이 다시 차오른다. 결국 힐러들 스킬 쓰기 전에 배경 마법 데미지로 죽느냐 사느냐가 문제다. 맞지 했니? 대폭풍 이벤트, 폭풍 저항은 배경 마법 데미지다. 영웅들 마법 방어가 높아야 한다. 마지막 작은 상자 주었다. 궁금해서 못 참겠다. 바로 가자. 폭풍 저항이 배경 마법 데미지라는 새로운 사실을 이제서야 알아냈다. 젠장.